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실족하지 않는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실족하지 않는 복을 누리려면 첫째로 간접적인 소문이 아니라 확인과 경험을 통한 신앙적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십팔 절에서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라고 합니다. 요한은 지금 헤롯 안디바스의 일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보고 들은 것을 옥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알려줍니다. 백부장의 종이 고침을 받는 것과 나인성 과부의 죽었던 아들이 살아난 일들을 요한의 제자들도 보았습니다. 십구 절에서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라고 합니다. 요한이 제자 중 둘을 예수님께 보내면서 여쭤보라고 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그러자 이십 절에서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자기 스승이 물어보라고 한 것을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몰라서 물어보라고 한 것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요단강으로 오셨을 때 이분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구약이 예언한 메시아에 대한 확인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보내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은 마치 자기 선생님을 메시아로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에게 가서 자기들이 본 것을 말합니다. 요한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믿고 따라야 할 분은 세례 요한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도 넘어지지 않으려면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직접 경험해야 하고 더불어 확인해야 합니다. 그럴 때 확신 있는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 신앙은 간접적인 소문을 듣고 가진 것입니까? 아니면 직접 경험하고 확인하여 확신으로 가진 것입니까? 여전히 예수님의 존재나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실족하지 않는 복을 누리려면 둘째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듣고 행하신 모든 사실을 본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고 합니다. 마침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그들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답하시는 대신 직접적인 행동과 치유 사역을 통해서 응답하셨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한 모든 것을 성취하셨음을 요한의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요한에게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과 육 절, 그때에 눈먼 사람이 사람의 눈이 밝아지고 귀먹은 사람의 눈이 열릴 것이다. 그때에 다리를 절던 사람이 사슴처럼 뛰고 말을 못하던 혀가 노래를 부를 것이다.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 시냇물이 흐를 것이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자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라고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약속의 메시아인 것을 요한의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자기 선생님에게 가서 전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이 약한 우리에게 예수님은 정확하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모든 연약함과 상처가 사라지고 온전한 믿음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나의 모든 연약함과 상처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사라질 줄 믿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내가 들어야 할 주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그 음성을 듣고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말기암으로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아멘을 외치며 이 땅에서 이별한 사건으로 제가 성품이 아닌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전도로 세례를 받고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믿음보다는 착하고 성실한 성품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큐티하는 공동체에 속하면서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남편의 외도, 딸의 우울과 에이디에이치디, 왕따 사건을 겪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이고 나의 구원을 위해 가족이 수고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교를 믿는 친정을 전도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신앙을 강요하는 건 예의 없는 거야 라며 복음을 완강히 거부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가 말기암 판정을 받으셨고 술과 친구로 한량처럼 사시던 아버지를 향한 원망과 구원에 대한 애통함이 뒤섞여 마음이 요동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큐티 말씀으로 아버지를 출애굽시킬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 제 간증이 실린 교회 주보를 병원에 계신 아버지께 드렸습니다. 제가 제 간증을 보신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시며 병이 나으면 교회에 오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이후 성당이 좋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저는 예수님을 의심한 요한처럼 아빠가 이제 와서 내 말을 들어줄 리 없지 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몇 주 뒤 아버지의 상태가 갑자기 나빠졌습니다. 저는 교회 공동체의 기도를 부탁한 뒤 영접 기도문을 가지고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아버지는 저의 기도를 따라하며 자신이 죄인임을 눈물로 고백하셨습니다. 이후 저는 삼 일간 아버지를 간병하며 살갑지 못한 딸이어서 죄송해요. 천국에서 만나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아멘을 외치셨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이 땅에서 아름다운 작별을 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출애굽으로 제가 성품이 아닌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적용은 완강하신 어머니가 구원받도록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전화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교회 전도축제가 다가올 때 어머니께 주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세례요한과 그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비록 세례요한은 옥에 갇혔으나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하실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예비하며 광야에서 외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갇힌 형편에서 예수님의 형적을 알 수 없었는데 그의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질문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확신이 없을 때가 있습니까? 그때 말씀을 통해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확인하지 않고 넘어가면 나중에 그 사건으로 우리가 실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말씀으로 나의 신앙을 점검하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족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때로는 신앙생활에 회의가 찾아오고 의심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 세례요한과 같이 억울하게 갇혔을 때 우리의 마음이 공고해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먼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내가 의심하지 않고 확신 있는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날마다 큐티하면서 하나님께 묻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실족하지 않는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을 보여주시고 요한의 제자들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저의 삶에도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졌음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큐티하여 흔들리지 않고 확신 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